다음 중 해풍에 대하여 설명으로 맞는 것은? 답은 3번입니다. 우선 육지와 바다의 온도 차이에 대해 설명드리자면 육지는 낮에 빠르게 온도가 올라가며 밤에는 빠르게 식고 바다는 낮에 천천히 온도가 올라가며 밤에는 천천히 식습니다. 해풍은 낮에 비교적 따뜻한 육지, 비교적 차가운 바다 사이에서 기압차로 인해 기압이 높은 바다에서 기압이 낮은 육지로 부는 바람입니다. 한마디로 차가운 바다 쪽에서 따뜻한 육지 쪽으로 바람이 불게 되는데 낮에 해상에서 육지로 부는 바람이라고도 합니다. 따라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